아멘. 샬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끊임없는 기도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혹시 저주로 기도하시는 분은 없을 줄 믿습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텐데 날마다 우리가 기도를 할 것입니다. 음, 할 것인데 축복의 기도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가는 아이들을 야, 차 조심해! 그 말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야. 승리하고 돌아와. 아무도 아멘 안 하셨네. <laughs> 차 조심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믿음의 선배인 우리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해야 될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것이 가장 복된 인생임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지만 더 뜨겁게 기도해 주시고 더 축복해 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개학해서 학교로 간다 합니다. 우리 유겸이가 이제 어디에 갈까요? 어디에 입학할까요? 예, 어린이집에 입학합니다. 그리고 어린이집에 있던 예, 누굽니까? 온유는 이제 어디에 가죠? 유치원에 갑니다. 그리고 유치원을 다녔던 우리 창진이는 어디 가죠? 예, 참 저는 어릴 때 여섯 살 때인가 학교 막 가고 싶어가지고 여덟 살에 들어가잖아요. 그 형 학교 다니는 거 그거 가고 싶어서 떼를 쓰고 학교 보내달라고. 그러니까 일곱 살 때는 제가 일부터 다섯까지 쓸 줄 알았거든요. 일부터 다섯까지 내가 쓸 줄 알았는데 왜 내 학교를 나를 학교에 왜 안 보내주느냐고. 근데 이 학교가 얼마나 힘든 학교입니까? 몰랐지요. 사실 학교라는 곳이 참 공부하고 그렇지만 참 힘든 곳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이 학교에서 정말로 멋지게 공부하고 멋지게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멋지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힘은 뭐냐? 기도예요, 기도. 기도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어쩌면 이 여호수아에게 새로운 땅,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근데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땅입니까? 그렇지 않은 땅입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 힘들어요. 그리고 적들이 있어요. 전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지도자였던 모세가 없습니다. 들어가기 직전에 죽어요. 아니, 모세만 죽은 거 아니죠. 오늘 여호수아와 또 누구죠? 갈렙 외에는 어른들이 모두 죽었어요. 왜냐하면 불순종했기 때문에 다 죽고, 제 생각에는 지금 여호수아 나이가 거의 이제 팔십이 되었거든요. 이때 어른들은 죽고 어린아이였던 그들이 이제 장성하게 되어서 여호수아를 그죠 지도자로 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은 뭐 두렵지 않겠죠. 청명아, 학교 가는 게 무서워? 안 무섭지? 그지? 그러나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은 여러분 세상은 쉬운 곳 아니에요. 뭐 단순히 그냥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영적인 삶에 있어서 믿음으로 살기 정말 힘든 곳이 어디입니까? 세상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만 있다는 것은 참 행복하지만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될 때 정말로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되지 않으면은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 두려움에 떨고 있던 여호수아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지혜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신 분만 지혜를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명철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어르신들도 마찬가지. 믿음의 성도들은 세상에 나아갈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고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당하게 학교로 여러분 가시길 바랍니다. 학교 가기 싫은 사람 있나 혹시 손 들어보세요. 학교 가기 싫은 사람. 마음은 원인데 손을 들자니, 이야, 저 용, 우, 우, 저. 학교 가기 싫은 사람. 자, 앞으로 교회에 오세요. 예, 학교가 재밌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학교가 재밌어야 돼요. 음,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여러분 학교가 재밌는 곳이에요. 학교는 지혜를 배우는 곳이에요. 학교는 친구들과 함께 있는 곳이에요. 저는 옛날에 학교 가고 싶어서 여섯 시만 되면 눈 떠가지고 밥 먹고 학교 갔어요. 안 믿네.
그래서 일곱 시만 되면 학교 가가지고 문이 다 잠겼잖아요. 그 제가 교무실에 가가지고 열쇠 가지고, 왜냐면 학교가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학교 가면 누가 있어? 친구들이 있어요. 그냥 학교 가서 공부는 싫어요. 그 여러분들과 똑같아요. 그러나 친구가 있어. 그래서 저는 학교 너무 가고 싶은데 언제부터 학교 가기 싫었냐? 대학교 때부터. <laughs> 그냥 교회가 좋았어요. 학교 가가지고 빨리 교회 와서 기도하고 가는 그 시간이 저는 좋아서 학교에 그냥 마치자말자 친구들은 뭐 미팅한다 하고 친구들은 뭐 하고 이러는데 저는 그냥 교회로 왔어요. 여러분, 학교 가는 것도 즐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오는 것도 즐거울 수 있기 바라요. 왜냐하면 여러분 학교 가는 것이 왜 두렵지 않고 왜 즐거우냐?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때로는 어떤 부모 중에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학교 보내지도 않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교육상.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학교 보내기를 원합니다. 아까 가기 싫다 했는 사람 잘 들어. 가기 싫어도 가야 되는 곳이 학교야. 왜냐하면 그곳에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곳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니까. 아무도 아멘 안 했습니다. 우리의 목적이 뭐예요? 학교 가는 목적이 공부뿐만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친구들을 섬기고 친구들에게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는 어디 가야 돼요? 학교 가셔야 돼요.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성경책을 들고 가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생님들은 요즘 전도 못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친구들이 전도하는 건 허락이 되어 있죠? 잘하나? 혹시 네가 성경책 들고 친구들에게 막 전도할 수 있어 없어? 못해? 그냥 왕따 당해? 아니, 왕따 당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혹시 여러분 학교에 갈 때 성경책 갖고 가시는 분, 여러분의 청년이 성경책 안 들고 가나? 왜 안 들고 가? 아, 잊어버릴까 봐. 좋아. 잊어버리면 목사님이 새로 사줄 테니까 들고 가. 백 권을 네가 잊어버려도 들고 가. 만약 여러분 들고 갈 수 있다면 여러분 그 성경책을 가지고 점심시간에 읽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훈련이 안 되어 있느냐 하면은 우리는 그냥 세상 가운데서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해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살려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표면적으로는 노예 생활하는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만 영적으로 보면은 그 가나안 땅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좋은 땅에 살 것 같으면 애굽 땅을 변화시켰을 거예요. 그 애굽 땅에 있는 사람들 쫓아내보내고 그곳에 살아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나안 땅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학교라는 거예요. 우리 어른들의 가나안 땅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직장인 거예요. 여러분이 사회생활하는 곳이에요. 여러분 집에만 있지 마세요. 아이고 큰일 났네. 집에만 안 있고 이제. 여러분 나가세요. 사람을 만나세요. 그리고 담대하게 나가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에요. 다른 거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 여러분 들어가기 싫을 수도 있어요. 왜? 적들이 있는데. 아이고 그냥 광야에서 그냥 대충 살다가 나는 죽을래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땅에 여러분 담대하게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땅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셔요. 너희들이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이 말씀에 아멘 하신 분은 그 땅을 밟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는 땅이 여러분이 그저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땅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건 영적으로 보면 여러분이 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 천국이 확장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주어지는 말씀이에요. 육 절에 육 절 말씀 우리 앞에 부분 읽어볼까요? 육 절 같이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칠 절에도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여러분이 가는 그곳에 어디로 가든지 형통의 길이 있을 줄 믿습니다. 저희 믿음 그런 믿음이에요. 목사님 어느 길로 갈까요? 어느 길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떠한 자세로 가느냐 그것이 중요해요. 오늘 말씀 어떠한 자세로 가라고요? 강하고 극히 담대한 마음으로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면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변화시켜 주셔요. 여러분의 인생에 목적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 극히 담대하게 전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가 있어요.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밑에는 어떻게 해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뭘 준비하라? 칼을 준비해라. 창을 준비해라. 대포를 준비해라. 무기를 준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뭘 준비하라고요? 말씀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가다 우리가 때로는 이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내 길이 왜 이렇게 막히죠? 여러분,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계십니까? 이 말씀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형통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형통한 길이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내가 기대하는 길이 아닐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길은, 말씀으로 가는 길은 내가 때로는 부족해서 그것을 깨닫지 못할지언정 그 길은 완전한 하나님의 길입니다. 돌아보면은 그 길이 내 뜻은 아니었지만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 길로 가기 위해서는, 형통한 길로 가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 그대로예요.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뭐 성경 말씀 이렇게 이야기 계속 읽읍시다 하고 이야기하죠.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아, 목사님, 우리의 삶이 얼마나 바쁜데요. 성경 하루에 세 장 어떻게 읽습니까? 마음대로 사세요, 여러분. 괜찮아요. 마음대로 사세요. 그런데 후회는 하지 마세요. 목사님 언제 그렇게 가르쳐 줬습니까? 라고 말씀은 하지 마세요. 저는 분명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형통한 길은 여러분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에게 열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에 세 장 정도 읽으라는 거 그냥 여러분 그냥 뭐 읽든 말든 저는 상관 안 하겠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형통한 길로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 약속을 여러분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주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러 가지 중요한 거 많잖아요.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 가방도 준비해야 되잖아요. 학교 가기 위해서는. 가방 준비했어? 청명이 가방 준비했어? 옛날에 보따리를 준비했는데 가방 준비했어? 때로는 새 신발도 준비해야 되잖아요. 학용품도 준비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아까 제가 이야기했지만 성경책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똑같아요. 우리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직장에 가서 성경책 읽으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유, 직장 가서는 열심히 일해야 되죠. 예, 열심히 일하세요. 그러나 여러분 틈이 날 때 말씀을 읽으세요. 여러분, 오래 예수님을 믿은 사람일수록 말씀과 동행하지 않는 경우 많아요. 그냥 내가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요.
그리고 다 읽어봤어요. 아니에요. 항상 말씀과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어떻게 해요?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계속해서 말씀하시잖아요. 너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여러분, 이 학교 저 학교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어디로 가든지, 저는 이 말씀을 어디로 가든지. 말씀과 동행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요 길로 갈까요? 두려워해요. 내가 저 길로 갈까요? 두려워해요. 아니에요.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길이 하나님의 길이고 형통한 길입니다. 그 길이 열려져요. 그리고 구절 말씀에도 똑같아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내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말씀이 우리에게 있다면 이 말씀이 우리 안에 함께 거하는 겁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살아 역사하셔서 여러분이 생각할 때, 여러분이 공부할 때, 여러분이 결정할 때 모든 것이 이 말씀의 원리대로 결정하고 말씀의 원리대로 된다는 거예요. 뭐 할 때? 이 말씀을 내가 주야로 묵상할 때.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다른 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막 천재가 되고 천재 되는 것도 중요해요. 그죠? 공부할 때 막 지혜 주시고 명철 주시고 다 중요해요. 그러나 이 아이들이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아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부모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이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영원히 이 아이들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이는 어떤 아이입니까? 여러분, 복된 아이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왜 걱정합니까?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우리는 말씀으로 양육하고 기도로 키우는 것, 이러한 역사가 우리들 가운데, 우리 아이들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어린 생명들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약속해 주셨듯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않는 자에게, 주야로 묵상하는 자에게, 기록된 대로 다 지키는 행하는 자에게 평탄한 길과 형통의 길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 말씀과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어린 생명들부터 우리 마리아에 이르기까지 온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